안녕하세요. 양평을 사랑하시는 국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만세부동산입니다. 아, 참 오랜만에 <laughs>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네요. 아, 제 개인적인 이유로요, 한 몇 개월 정도 여러분께 예, 매물 유튜브 방송을 올려드리지 못했는데요. 네, 앞으로 짬짬이 또 열심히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그 내 땅 사서 내 마음대로 아, 시리즈로 해가지고요, 쉬운 세 번째까지 여러분께 한번 안내를 드렸었는데요. 아, 이번에는요, 쉬운 네 번째 시간으로 해가지고요, 아, 국유림 아래 한적한 남향 토지를 여러분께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앞에 보시면 어떠세요? 예, 풍광이 좋습니다. 풍광이 쫙 펼쳐진 게요. 아, 한적하면서도 조용하고 정말 예, 전원의 아, 느낌을 마음껏 보실 수가 있는 곳인데요. 아, 이제 시, 계절이 벌써 가을, 예, 늦가을로 접어듭니다. 아, 산속에, 예, 산에 있는, 아, 이런 수목들이 이제 색깔을 다 바꿔 입고 있는데요. 예, 저도 오늘 붉은색 <laughs> 가디건을 입고 나왔습니다. 아, 햇살도 참 좋고요. 정말 한적하고, 아, 포근하고 편안한 곳인데요. 국유림 아래 한적한 남향 토지, 네, 여러분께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 이 비닐하우스가 보이시죠? 비닐하우스 앞쪽이 이 차선 도로입니다. 이 차선 도로가 있고요. 그 도로에서, 네, 이렇게 도로를 따라서 그 이 차선 도로에서요. 예전에가 이쪽이 도로였어요. 마을 도로였는데요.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그 이 차선 도로가 새로 연결이 되면서 예, 지금은 예, 이렇게 주로 농로로 많이 예, 쓰고 있는 도로인데요. 아, 국가 소유의 공도입니다. 그 도로에서 예, 조금만 이렇게 내려오시게 되면은 아, 이 토지를 만나실 수가 있는데요. 아, 앞쪽에 이 구간 한 삼십여 미터 이 정도만 비포장입니다. 그래서 나름대로 그냥 운치 있게 한 삼십여 미터만 비포장 이용하시고요. 전체적으로는 콘크리트 포장이 다 되어 있습니다. 네, 국유림 말씀드렸는데요. 지금 보시는 예, 나지막한 예, 넓지 않습니다. 한 천칠백팔백여 평, 네, 이 정도가 되는 그 국유림 아래 자리하고 있는 토지인데요. 말씀드렸던 그 이 차선 도로에서는요, 많이 안 들어옵니다. 한 사백오십여 미터, 네, 거의 평지성으로 이렇게, 아, 들어오시면 되고요. 일부분 비포장 한 삼십여 미터만 이용해서 내려가시게 되면은 전신주가 보이죠? 전신주 바로 앞쪽에 있는 토지인데요. 그쪽까지 비포장 잠깐 이용하시면 되고요. 아, 용문 시내까지는 이곳에서는 약 오 킬로미터대 초반입니다. 차량으로 한 칠, 팔 분 선인데요. 예, 행정구역으로는요, 지평면으로 속해 있지만 예, 용문 시내가 워낙 가깝기 때문에 용문 시내권을 이용하시기 좋습니다. 서울에서도 웬만한 곳에서는요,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면은 이곳까지 이제 오실 수가 있는, 아, 바로 그런, 그런 곳인데요. 지금 보시게 되면 제가 손으로 가르쳐드린 이 부분, 네, 이 부분의 토지인데요. 예, 이쪽이, 예, 이, 이쪽이 되겠네. 이쪽이 남쪽이고요. 이쪽이 서쪽이에요. 남서향으로요. 일조량도 좋고요. 보시는 것처럼 전면이 탁 트여져 있습니다. 우리 토지 바로 앞쪽부터는 또 농림지역이기 때문에요. 아, 주택이 불가하고요. 건축이. 예, 이쪽으로는 네, 보전관리지역, 관리지역입니다. 보전관리지역이고요. 전체 면적은요, 팔백이십이 평방미터, 약 이백사십팔 점 육 평, 네, 한 이백사십구 평 남짓, 아, 되는 토지인데요. 관리지역 중에서 이제 보전관리지역이에요. 건물을 지으시게 되면 건폐율 이십 퍼센트, 용적률 팔십 퍼센트를 적용받으시는, 예, 관리지역의 보전관리지역 내에 있는 지목이 전이고요. 보시면 현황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밭으로 사용하고 계시는, 예, 거의 평지성인데요. 완마, 완만한 이제 경사지형입니다. 아, 뒤쪽 편에 보시면은 제가 국유림 말씀드렸죠. 국유림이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고요. 국유림 바로 아래 접하고 있는 바로 그런 토지인데요. 전체 이백사십팔 점 육 평, 약 이백사십구 평, 네, 토지가 모두 다, 예, 알땅입니다. 흔히 말씀하시는, 예, 알짜 땅이 되겠고요. 아, 지금 제가 걸어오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보시면은 아까 전신주 말씀드렸어요. 그 부분에서 내려온 이 도로, 이 길 자체가 다 국유지 공도입니다. 근데 이 부분만 포장이 되어 있지 않고요. 맨 아래쪽에 보시면은, 예, 주말농장이 하나, 다른 분 소유의 주말농장이 하나 있는데요. 이게 마지막 세대예요. 네, 그리고 마지막 세대가 있고, 그리고 오늘 말씀드리는, 예, 오늘 우리 땅이 있고요. 주변은 영상에서 보셨던 것처럼 이렇게, 네, 어마어마한 경사지형의 농경지가 형성이 되어 있는 조용하고 한적한 곳에 위치한 그런 완만한 경사지형을 가지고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주변에도 보시는 것처럼요, 이렇게 한적하고요. 앞에도 제가 농림지역 토지 말씀드렸어요. 이쪽이 바로 농림지역 토지입니다. 네, 그래서 예, 농사를 주로 이제 지으시는 형태로 이렇게 쭉 이제 이용이 되고 있고요. 아, 우리 토지는 보시는 것처럼, 네, 이렇게 전면, 네, 지금 흰색 강아지가, 강아지가 이제 한 마리 있고요. 저 안쪽에 또 한 마리 있어요. 근데 저놈이 좀 짖어요, 지금. 근데 이 녀석은 안 짖습니다. 네, 사람을 알아보는 것 같아요. 어, <laughs> 그래서 이렇게, 아, 예쁜, 네, 수영이 좋은 나무 아래에 위치하고 있는 남향의 이런 토지인데요. 토지 모양은 전체적으로요, 반듯합니다. 아, 제가 대, 대략적으로 모양을 말씀드리면은요, 네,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들어와서 그대로 내려와서, 네, 이렇게 그래서 예, 전체적으로는 직사각형 모양의 반듯한 형태를 예, 가지고 있는, 아, 주변이 한적하고 간섭도 없겠죠. 예, 주변이 한적하니까. <laughs> 네, 그래서 가격도 참 좋습니다. 아, 영문권 가까이에 있는 이런 토지는 대체적으로 가격대가 좀 있는데요. 오늘 말씀드린 이 토지는요, 여러분께 평당 육십만 원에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시면은 매매 가격이 아, 일억 사천구백만 원, 예, 일억 오천만 원이 조금 안 되는데요. 아, 제가 약간 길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왼쪽으로는 이렇게 도로도 쭉 접하고 있습니다. 법정 도로고요. 국가 소유의 공도입니다. 네, 그래서 도로 지분이 없는 알땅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두 분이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반으로 나누셔도, 네, 벌써 한 이, 백 한 이십오 평, 네, 위에 한 백이십오 평, 아래쪽 백이십오 평 이렇게 두 분이 나누셔서 함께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올해, 아, 바로 이제 다음 달이죠. 한 십이월 정도면은, 아, 지금 이제 체류형, 아, 체류형, 아, 농막에 관한, 아, 정확한 여러 가지 지침들이 마련이 될 건데요. 체류형 농막도 아주 좋고요. 아니면 혼자 단독으로 위에다, 윗부분에다가 건축을 하시고요. 아랫부분을 넓게 마당 겸 텃밭으로 하셔-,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 전체를 다, 네, 한 분이, 네, 넉넉하게 약 이백오십여 평 되는 이 토지를 넉넉하게, 예, 아, 농사용이라든가 뭐 체류형 민박, 아, 어, 체류형 농막으로 해서 편안한 그런 여러분들, 어, 사용에 닿는 용도대로 사용하시게 되면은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건축도 좋고 주말 농장 뭐 다 좋습니다. 아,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 지금 거닐면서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는데요. 주변 보시는 것처럼 네, 풍광도 참 좋고요. 그리고 거의 평지성이면서도 눈높이가 평지인데도 조망이 이렇게 트여 있고요. 예, 주변이 낮은 산으로 이렇게 둘러져 있는 곳이라서 아, 상당히 이제 안정감이 있고요. 무엇보다도요, 우리 토지하고 바로 접하고 있는 바로 뒤에 낮은 임야가 국유림이니까 더할 나위 없이 좋습니다. 어, 오셔서 보시게 되면 거의 경사가 없어요. 완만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어 가지고요. 예, 국유림 속에서도 편안하게 이런 산림욕도 즐기시면서 내 땅을 또 원하시는 대로, 네, 이런 형태로 편안하게 여러 가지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체 이백사십구 평이고요. 보존관리지역의 지목이 전입니다. 네, 건축도 가능하고요. 농사도 지으실 수 있고요. 편하신 대로 쓰실 수 있는 관리지역 토지니까, 아, 여러분들 한 분 또는 두 분 함께 오셔서 편안하게 사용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참 오랜만에 여러분께, 아, 유튜브 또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앞으로는요, 열심히 <laughs> 짬내서 계속해서 여러분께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 땅 사서 내 마음대로 쉬운 네 번째 시간이었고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만세부동산이었습니다. 이곳은 양평입니다.